많은 분들이 패러럴즈를 설치하고 나서 윈도우 11 ARM을 설치까지 완료하시고 가만히 봤더니 우측 하단에 화면같이 윈도우 정품 인증 요거 어떻게 없애느냐 라는 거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일단 요 놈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윈도우 11 프로의 제품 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제품 키는 마소의 공홈에서 구매를 해주시고, 인터넷에 엄청나게 저렴한 이런 거 판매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저렴하게 구매하셨지만 인증이 풀릴 수도 있다. 그리고 마소에서 이건 불법이야 라고 막고 있다 라는 부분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제가 찾아보진 않았지만 크랙으로 윈도우 정품 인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는 해킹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설치가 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 드리고요. 자, 화면같이 저는 윈도우 11을 패러럴즈를 통해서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아직 정품 인증을 받지 않아서 저는 정품 인증해달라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윈도우 키 누르고 설정 눌러서 지금 정품 인증. 자, 그리고 저는 제품 키 변경을 해서 이곳에 저의 제품 키를 넣고 다음, 그리고 정품 인증 요렇게 돌아가고 있고요. 뒤에 화면이 조금 바뀐 거 확인되시고 아까 보였던 정품 인증이 안 됐다 라는 로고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정품 인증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패러럴즈로 윈도우 11 ARM 버전을 다운로드 받는다고 하더라도 윈도우 정품 구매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